만성 간염 혹은 알코올성 간염과 같은 기저질환, 특히 간경화가 있는 경우에 간암의 발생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간암은 초기에 발견해서 치료하여야 완전한 치료가 가능하며 생존율 또한 높아집니다. 따라서 이러한 질환을 가지신 환자분들은 간암의 조기 발견을 위해 반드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현재 간암의 조기 발견을 위해 가장 많이 추천되는 방법은 육 개월 간격으로 초음파 검사를 하는 것이며, 보조적으로 혈액 검사를 통해 간암과 연관된 표지자의 상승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간경화가 많이 진행된 환자분이나 간암의 위험도가 높은 환자분 혹은 초음파 검사에서 제한적으로 검사만 가능하였던 환자분들의 경우 씨티나 엠알아이 검사를 시행하여 조기 간암의 발생 여부를 확인하여야 합니다.